에이씨, 옆으로 세버렸어요. 이거, 이거 금에, 오늘 금, 금에 대해서 오늘, 오늘 설명을 하다가, 여기, 원래 이거는 저기, 그, 이거 제대로 이 강의를 하려면, 저기, 주- 저기 미국 중앙은행 <laughs> 가가지고 해야 돼, 이거는. <laughs> 이 강의는 원래 에프엠들 하면 미국 중앙은행 가서 해야 돼. 나 이 옆으로 내가 섰어. 아, 왜 옆으로 그렇게 됐지? 아, 이거 뜨겁다, 이거. 그래서 좀 따로 있는데. 자, 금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아, 원래 또 다시. 자, 뭐, 대학, 전 세계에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어떻게 돼요? 태화, 자, 태환을 몰라요. 자기 화폐를 찍을 때 뭔가 책임을 주잖아요. 그러면 그 한국은행 어떻게 주채 발행한테 이 원화를 가져갔을 때 뭔가 상응한 거를 갖다가 그 가치가 되는 걸 바꿔줘야 돼요. 자, 그러면 그게 태환 수단이 뭐냐? 우리나라는 달러예요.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 대부분 다 그래요. 다는 아닌데 대부분이 다 어떻게 해요? 달러를 태환으로 해서 자국 화폐를 찍어내요. 그러면 그 나라의 중앙은행 가서 그 나라 돈을 대면 달러를 바꿔줘야 돼요. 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대부분의 세계에 있는 나라들은 중앙은행에 금이 없어요. 우리나라도 금이 거의 없어, 중앙은행. 있긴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냥. 진짜로 없어. 거의 없어. 다 대부분 맞지만 전 세계에 있는 금은 다 미 연방준비은행 어떻게 지하 벙커에 다 있어요. 제가 알기로 한 거 팔, 구십 퍼센트가 거의 거기에 다 짱 박혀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세계 금이. 자, 그 이게 역사적으로 어, 왜 이렇게 됐냐? 자, 이상하잖아. 왜 미국 돈을 왜 태환으로 해요? 우리나라도 저기 금 쟁여놓고 금을 태환으로 하면 되잖아요. 어, 그게 안 돼요. 금 보유량도 안 되고, 그 예전에 우리나라가 쉽게 말하면 좀 이런 말하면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 차 세계대전 때 패전국이에요. 자, 이 말하면 다들 벌쩍 뛸 거야. 뭔 소리예요? 우리나라가 그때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을 물리치고 독립군들이 독립을 쟁취한 승전국이야! 하고 다들 이제 어떻게 해요? 다들 이렇게 정신승리를 할 거야. <laughs> 자, 똑바로 우리 역사를 한번 봅시다. 이 차 세계대전 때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요? 패전국가예요. 자, 한일 합방으로 해서 일본하고 그냥 같은 나라였어. 패전국가야. 자, 우리나라 저기 사람들이 일본군으로 <laughs> 가가지고 전쟁에서 총 들고 싸웠어요. 저기 미군들 글로 가가서 저기, 아니 예전에 저기 미스터 선샤인 걔는 한, 한두 명이지, 이 등신 새끼들아. 좀, 야, 할 거를 좀 약간 좀, 야, 말도 안 되는 것 같다. 꼬투리 잡네. 이거, 이 미, 미친 것들이. 자, 예전에 일제시대 때, 이 차 세계대전 때 우리가, 자, 일본군으로 가서 싸웠어. 아니면 미군으로 가서 싸웠어.
자, 일본군 저기 제복 입고 가서 싸웠잖아, 다. 기억 안 나? <laughs> 이것들 정신승리하고 자빠지고 있어, 이것들이. 자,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도 그렇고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요? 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이에요. 정신승리 하지 마! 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이야. 인정해. 정확히 인정해. 그래야 이게 내가 설명이 돼. 그래야 이 세상을 갖다가 어떻게 객관적으로 어떻게 꿰뚫어 볼 수가 있어. 그딴 식으로 정신승리하면 어떻게 돼요? 질, 진실을 못 봐, <laughs> 여러분들. 아, 이거 뒤지겠어, 내가. 자, 우리나라가 왜 그냐? 우리나라는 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이에요. 그것도 처절하게 어떻게 원자, 원폭까지 두드려 맞으면서 패전한 패전국이야. 자, 이거부터 인정해야 돼. 우리나라는 이 차 세계대전 승전국이 아니에요. 다들 이 차 세계 때 우리는 광복을 맞았다 다들 이러는데 패전국이야. 아, 진짜. 자, 얘들 우리나라 사람들 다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군 옷 입고 뭐, 미군복 입고 미군 총 들고 가서 전쟁했나요? 아니잖아. 일본 제복 입고 어떻게 일본 총 들고 가서 싸웠잖아, 다. 그 저기 중국 가서 싸우고 미얀마 가서 싸우고 태평양 가서 우리나라 사람 다 싸웠잖아. 아이고. 자, 이거 역사는 정확히 우리가 찍고 갑시다. 이거 정신 승리를 하게 되면 진실을 갖다가 어떻게 왜곡해서 보게 돼. 자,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요? 근본적으로 미국한테 딱 쪼여져 있어요. 왜? 이 차 세계대전 패전국이기 때문에. 자, 연합군하고 미국 입장, 미군과 연합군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냐? 일본 제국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 삼삼 분열을 시킨 거야. 나라를 갖다가 찢어버린 거다. 자, 미국 입장에서는 네 개 나라로 쪼개요. 일본 제국을 갖다가. 자, 우리들 관점에서 보면 아무것도 안 나와. 전신승리하게 되면. <laughs> 어떻게 돼요? 그 당시에 승전국인 미국과 연합군, 미국 입장에서 봐야 돼. 그래야 진실이 보여. 아이고, 내가 진짜. 자, 이거 설명하면 저 매국노무 새끼였는데, 매국노무 새끼가 아니라 이게 진실이야. 자, 우리나라 어떻게 돼? 이 차 세계대전지 처절하게 패배한 패, 패전국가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일본의, 지금 이게 일본의 한 나라야. 자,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 한 나라로 봐요. 야, 예전에 중국까지 봤는데 중국까지는 한 나라로 안 봐. 그러니까 서양이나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본 제국의 영토를 어디까지 봤냐? 자, 지금에 있는, 어, 저기 열도. 자, 지금 현재 일, 일본 열도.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 조선반도. 그리고 만주 대륙. 여기까지 딱 일본 제국 영토로 서양하고 미국에서는 그렇게 봤어요. 자, 우리들 관점으로 뭐 아무것도 안 보여.
이게 일본 제국이었어요. 자, 일본이 예전에 처절하게 끝까지 버텼어. 다. 예전에 그 지독한 나치군보다도 더 지독하다고 해서 어떠냐. 자, 독일은 어떻게 돼요? 나라를 두 개로 쪼갰어요. 동독과 서독. 한쪽은 소련이 관리를 하고 한쪽은 이제 어떻게 이제 서방이 관리를 해서 소련과 소련, 어떻게 동독과 서독을 딱 두 개를 나라 쪼개버려서 다시, 다시 어떻게 힘을 못 쓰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일본은 어떻게 해요? 네 개의 나라로 쪼개버려요. 이게 금에 대해서 설명하다 또 옆으로 새는데 이걸 설명을 해야 돼. 이게, 이게 근원적인 걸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를 해야 이게 진실이 보여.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신승리해. 인간들이 다. 옆으로 좀 생기면 해?
아이고.